봐봐 음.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어. 해 보세요. <laughs> 뭔가 손아 너무 힘이 없어. 빠아니야빠 아빠, 아빠, 에지고빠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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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빠게어지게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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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났놨단 말이야 아하 이게 떨어진 거는 솔직히 엇가 <-screen> 아닌가 아하 알겠어 <뭐라> 민문이 납작하고 음. 이거는 반짜리 우리 <이> 유튜브에 음? 올라가서 응? 생각 중이야 아니 나 근데 했는데 지금 엄청 안오는지모르겠어시 <이도 이도> <that>

다 아, 됐어? 응 이걸 닫으면 되잖아. 그렇지. 봐봐. 응. 그치? 아, 팔 나왔어? 팔 보여줘. 응. 오. 하나만으로 만은 했다. 맞아. 가격 너무 비싸. 맞아. 만 팔천이었으면 두개 했을 2 5 0 0원이지 이거 지금. 음. 비싸고 근데 번에원다 먹이니까 음. 65,000원 정도. 3개? 괜찮지 않나? 어? 원래가 얼마지? 7만 5,000원. 7만 5,000원 한 만원 할인해준 거야. 음. 음. 그럼 괜찮을 수도. 그래도 비싸요. 음. 예은 씨가 은근 집중력 이 쩌네 지금 둘다 집중력 놓쳐가지고 <laughs> 이러고 있는 거야. 근데 이거 다 만들어야 할수 있단 말이야. 좋은 생각이야. 나도 다시 이거 찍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너무 귀엽다. 꼬깃 꼬기 티티펀. 진짜 꼬깃 꼬기 티티펀 최선이었다. 아그텐순이아 그 아, 진짜 웃겨. 아니 근데 진짜 거인 마루가 약간 편의점 속였겠네. 어. 어, 그런 것 같은데. <laughs> 아니, 면안 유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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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그 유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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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 아니 감 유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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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맞아? <laughs> 진짜 엄청난 집중력. 네, 앞에 마을이 맞는 거데서한번 없어. 아무 때나 있어도 될것 같은데? 맞는 거같거 아무 때나 있어못될거 같아. 캬! 이거는 띠띠끄를 붙인 게 아니지? 붙인 거야. 지금 예은이가 아, 진짜? 붙였어. 어. 겁나 공자증 표정으로. <laughs> <맞아>. 근데 <laughs> 근데 이거를 비교사실 있어야 돼. 크기가 얼마나 작은가에 대한. 손. 손톱. <laughs> 손. <목소리도> 엄청 엄청 귀여워. 진짜 너무 귀엽다. 이거 울짝팡도 있어. 솔직히 니 어때 이거? 어, 강의하면서 하고 있습니다. 음, 너무 웃겨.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귀여워. 대박, 대박. 대박, 어. 언니가 당신 존다가 뽑아줬어. 아, 감사 감자. <laughs> 감자야.